길냥인데요. 아, 여기 들어갖고 저희 집에 둥지를 틀고 이렇게 밖에 있는 들마루 이불 하나 깔아놨더니 요렇게 요 녀석이 와서 저희 집에 둥지를 틀고 살아요. 어디서 왔는지 모르지만 저만 보면 맨날 뭘 달라고 이렇게 가지도 안 하고 있는데 요 녀석이 어쨌든 재롱은 다 떨거든요. 오월아, 이름도 지어줬어요. 5월달에 들어왔는데 가지 않고 그냥 살아서 얘는 이름이 5월이. 이제 부르면 대답도 할 줄 알고 5월 시크하네. 아유, 한 박자 늦게 대답하죠. 요 녀석이. 추운가 봐요. 저기다 제가 전기장판을 밑에 깔아놨거든요. 이 녀석이 여기가 따뜻하니까 거기 이렇게 앉아서 살아요. 꼼짝 안 하고 이렇게 저녁에 어디 다니다가 아침 되면 들어서 이렇게 여기 전기장판 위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. 이 녀석이. 그래도 나름 귀여워요. 이 녀석 아주. 어이구, 깜짝 놀랬지? 깜짝 움찔하네요. 봉지 하나 제가 잘못 건드렸더니. 자, 오늘은 눈이 펑펑 내리고 이렇게 펑펑은 아니네. 눈이 이렇게 와갖고 밤새 이렇게 흰 눈이 이렇게. 아이고, 아침에 온통 흰 세상으로 바뀌었어요.